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죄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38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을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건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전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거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4장 36절 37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4장 36절 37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격려하는 삶을 살게 하십니다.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사람 되게 하시고요. 그리고 힘써 용기를 주는 사람 되게 하시고, 그리고 지난 시간에 자신을 감출 줄 아는 사람 되게 하셔서 격려하며 삶을 살도록 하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네 번째 마지막 시간인데 하나님께서 사랑의 대가를 치르는 사람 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격려하며 살게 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당시 초대교회는 크게 부흥하면서요, 선교와 구제에 매우 힘을 썼습니다. 그래서 많은 재정이 필요했습니다. 그때 구브로 출신의 의로운 부자였던 요셉, 자기 밭을 팔아서 헌금했다라고 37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요셉의 헌신으로 인해서 교회의 재정적인 문제가 그 어려움이 해결되면서 사람들은 그를 바나바, 즉 격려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바나바는 말로만 격려하지 않았고요, 자기 소유를 바치면서 격려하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이 좋은 일과 선교와 구제를 위해서 돈을 쓸 줄 알아야 되죠. 이 좋은 일에 쓴 돈은요, 잃어버린 돈이 아닙니다. 나만을 위해 쓰려고 꼭꼭 간직한 돈이 잃어버린 돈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는 것은 신앙과 사랑을 나타내고 남의 신앙을 성장시킬 뿐만 아니라요, 결국은 나와 내 자손이 복을 받는 지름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는 삶이 상대방에게 감동을 주고 상대방에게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은 희생이죠. 희생할 줄 알아야 사랑과 행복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좋은 일에서는 머뭇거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때가 있는 것이죠. 어느 날 독일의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가 그 여인이, 그 칸트를 사랑한 여인이 칸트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이제 결혼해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때 칸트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조금만 생각해보고 대답을 해주겠소 라고 그렇게 말한 후에 도서관에 가서 결혼을 했을 때의 장점과 단점을 다 찾은 후에 깊이 생각하고 그러자 어느 날에는 결혼하면 좋을 것 같고 또 어느 날에는 결혼하면 고생할 것 같고, 그러니까 마침내 오랜 시간 고민 끝에 결혼하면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여인의 집을 찾아가서 그의 부친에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아버님, 따님을 주십시오. 결혼하겠습니다. 결혼하고 싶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그 부친께서 한 말이, 여보게, 내 딸 결혼해서 벌써 아들이 둘이야 라고 이야기하더래요. 얼마나 때가 중요합니까? 그 좋은 일을 위해서 과감하게 결단하지 않으면요, 사랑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관념이 아닙니다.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희생입니다. 참된 사랑을 하게 되면 희생도 기쁨이 되고 희생할 때 참된 사랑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결혼할 때 신랑은 신부에게 포도주를 따라주면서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내 생명을 당신을 위해 바칩니다 라고 고백한대요. 십자가의 결단이 없으면 행복한 결혼이 될 수 없는 거죠. 내가 결혼해서 누리겠다. 내가 아내로부터 아내를 종으로 삼아서 내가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살겠다. X입니다. 아닙니다. 서로 손해보고, 서로 위하고, 서로 사랑하고. 좋은 결단은요, 내가 결단 나도 좋다는 마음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좋은 일은 이루어지지 않는 일이 많은 것입니다. 여러분, 조금 덜 먹고 덜 누리더라도요, 드리고 나누고 베푸는 삶이 더욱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 누군가를 격려할 때는 말로 격려하는 것도 귀합니다. 예, 말로 격려해 주는 것도 귀합니다. 그러나 조용히 기도와 물질로 격려하는 것은 더욱더 귀한 겁니다. 이게 참된 사랑의 실체는요, 희생이 있는 거예요. 희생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것을 희생할 줄 알아야 내 영혼의 자유와 기쁨은 그만큼 비례해서 커지고요. 나의 희생하는 마음을 보고 하나님은 내 가정과 자녀와 미래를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내 꿈과 비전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이상한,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입니다.
서로에게 바나바가 되어 주게 하시는 겁니다. 사람은 격려의 힘으로 살아갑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격려의 힘으로 살아갑니다. 격려를 받지 못하면요, 영혼이 서서히 죽게 되고 공동체도 서서히 죽게 됩니다. 여러분, 공동체 안에서 격려하지 않고 사랑을 덮지 않고 허물을 덮지 않고 자꾸 지적질만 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공동체 오래 못 갑니다. 반면에 이 격려를 받게 되면요, 영혼이 새롭게 살아나고 용기와 지혜와 창조성도 생기는 겁니다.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의 현재 모습이 부족해도 그렇게 보여도 열심히 격려해 주면 그는 반드시 그 어려움을 딛고 일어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오늘 우리를 격려하시잖아요. 우리가 늘 넘어지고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사랑한다라고 말씀해 주시잖아요. 격려해 주시잖아요. 우린 하나님의 격려로 사는 사람입니다. 우린 죄인인데 법정으로 끌려가서 사형 언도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인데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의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격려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은 가까이 있는 남편과 아내에게, 우리 아이들에게, 또 우리 서로 지체된 성도들에게 전화 한 통화를 통해서 격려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영원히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격려하는 삶을 통해서 복을 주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격려하는 삶을 살게 하시는데 하나님 특별히 사랑의 대가를 치르는 사람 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사랑은 관념이 아니고 하나님 희생입니다. 나의 것이 나의 호주머니에서 무엇인가가 나가서 하나님 그 사랑의 대가를 치르는 사람 되게 하셔서 그렇게 격려하게 하셔서 사람의 영혼을 하나님 살리고 하나님 우리에게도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정직하고 성실하게 이 하루를 살게 하십니다. 오늘도 내 인생 가운데 최고의 날로 삼으셨습니다. 오늘도 최고로 기쁘고 행복한 날로 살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